안녕하세요. 행복여연이에요. 오늘은 딸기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은 물풀, 이건 오늘 시내 가서 샀고요. 목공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레진, 죄송합니다. 됐다. 어, 빨간색 포스터 물감, 그리고 토피, 딸기 토핑, 천사점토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어, 크림을 만들 건데요. 크림이 너무 <laughs> 단순하다고 그렇게 말을 많이 해주시더군요. 그래서 음, 이거는 조금 더 잠시만요. 더 특별하게 만들어 볼게요. 벌써 일 분이네. 기다려보세요. 지퍼백으로 하면 너무 확 나와서 이렇게 종이컵을 잘라서 했어요. 여기다가 뭘 넣느냐면요. 여기다가 물풀을, 물풀을요 넣어주세요. 많이 넣어주시면 안 되고요. 조금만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쇠물풀이라서 많이 나왔네요. 그 다음에 목공풀 넣어주시고 네, 많이 넣어주세요. 이거는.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 이렇게 이런 걸로 이렇게 섞어주세요. 섞어주시면 일단 이렇게 크림은 아니지만 거의 얼추 거의 됐는데요. 그 다음에는 뭘 해주시냐면요. 그 다음에 천사점토를 또 아주 조금 떼서 아주 조금이면 한 요 정도, 요 정도를 넣어주세요. 넣고 섞어주세요. 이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세요. 액체 괴물은 올리려 했는데 물풀이, 물풀이 그때 없어서 이걸로 목공풀 뒤쪽으로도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요.
그다음에 놔두고 섞어주세요. 지금 이제 생크림이 완성됐어요. 근데 뭔가 좀 그러시다면 너무 물 같지 않다면 물풀을 좀만 더 넣어주세요. 저도 좀 더 넣을게요. 물풀이 벌써 많이는 안 떨어졌다. 그는 다시 섞어주시고 생크림만 만드는데 지금 사 분이나 걸렸다. 십일 분 남았다. 계속 적어주세요. 이제 크림은 완성됐고요. 이제 뭐를 하냐면요, 틀을 만들 건데요. 제가 그 저번에 바나나 케이크 만드는 것처럼요, 만들어 주실, 만들, 아유, 만들 거예요. 이 틀을 사용해서 일단 먼저 천점을 준비해 주시고요. 조금 두껍게 해주셔도 됩니다. 꾹꾹. 붙으면 안 돼. 어, 아, 여기 위에서 해야 되겠다. 이렇게 꾹, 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이거를 뗍니다. 이것도, 아, 어떡해. 잠시만요. 됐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제 이거를요. 이제 이거를요. 여기 위에다가 딸기 토핑이 어딨지? 이렇게 딸기 토핑을 올려주세요.
네, 올려주셨으면 여기다가 좀 전에 만들었던 이 크림을, 크림이 이제 조금이나마 녹았어요. 여기다가 딸기니까 딸기 휘핑크림처럼 여기 위에다가 물감을 진짜 딱 한 번 이렇게 묻혀주셔야 돼요. 콕 찍어주셔서 이렇게 빨간색 섞어주세요. 네, 자, 이렇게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섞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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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섞어주시면 이제 딸기처럼 이렇게 딸기 휘핑크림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이거를 올려줄 건데요. 여기다가 이렇게 꼭지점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묻혀서요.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줄줄줄줄 해주시고 카바, 커버를 이렇게 씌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커버를요 씌워주세요. 씌워주셨으면 완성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아니, 음, 여기까지, 안녕, 여기까지 행근예은이었습니다. 바이바이.